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은 어, 국내 지금 대선 후보들이 경쟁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아, 디지털 자산에 대한 어, 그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정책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점이 좀 어, 차별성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가 국내 아이씨오와 STO 허용을 검토할 것이다 라는 내용과 그리고 공시제도를 투명화할 것이다 라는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 금일 일월 십구일 금일 이재명 대선 후보는 이석우 두나무 대표와 그리고 허백영 빗썸 대표, 그리고 차명훈 코인원 대표, 오세진 코빗 대표 등과 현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예, 거래소 대표들은 이 간담회에서 가상자산 산업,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여러 방안을 이재명 후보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간담회를 시작하면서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디지털 세상이라는 새로운 시대는 이미 시작됐다라고 이재명 후보가 말을 했고요. 이 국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탈락하지 않기 위해선 적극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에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어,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나온 그 이제 정책 제안들이 이제 중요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제안들이 나왔고 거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ICO 허용입니다. 아이씨오를 허용해야 한다는 주장이 중점적으로 제기가 됐습니다. 어, 이석우 대표가 이제 한국은 코인 시장은 발행은 없고 유통만 되는 왜곡당, 왜곡된 시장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국내에서 발행을 하지 못하니 해외에서 발행하고 국내에 상장하는 기형적인 구조가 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점을 지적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국내 아이씨오가 지금, 어, 거의 지금 하질 못하고 있죠. 근데 이 부분 때문에 국내에서는 코인 자체가 발행이 되고 창업 자체를 아예 못하는 형식이 돼버렸고, 어, 오히려 외국에 있는 코인들이 국내로 들어오는 어, 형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에, 어, 실제적으로 우리는 투자만 하고 있고 이 자금들이 오히려 자금 그 해외로 유출되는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이제 지적을 하고 있는 거고, 이재명 후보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해서 실제 상장을 못한 채 외국 코인만 구매하는 것은 일종의 국부 유출에 해당한다라고 본다라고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국내에 상장된 이런 코인들을 보면 국내에서 실제 나온 국산이 아니고 대부분 외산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이제 인식을 하고 이 부분을 아이씨오를 허용할 것이다 라고 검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오도 이제 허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에스티오라는 거는 뭐냐면 결국 이제 증권형 토큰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 증권형 토큰이라는 건 그겁니다. 이제 디지털 그 자산들을 어, 유동화시키는 거고 이제 토큰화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동산 자산이 있으면 그거를 한 번에 우리가 몇십억짜리를 한꺼번에 사기가 되게 부담되고 힘들잖아요. 쉽지가 않고 일반 서민들은 더더욱 힘들죠. 그래서 이 부분을 쪼개는 거죠. 그래서 토큰화해서 쪼개서 그걸 어, 그 일반적으로 모든 서민들도 다 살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이 뭐 몇십억짜리를 쪼개면은 뭐 천 원 단위, 만 원 단위로도 쪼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토큰화를 시키면은 실제 자산에 대한 투자 기회가 굉장히 많이 넓어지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에스티오 허용 검토를 지금 어, 나타내고 있, 그 정책으로 어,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상자산의 법제화, 그리고 디지털 자산 생태계 구축 지원 등을 이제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혁신적인 가상자산의 발행과 투자자 보호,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의 새로운 투자 유치 방식으로서 아이씨오와 에스티오 허용을 검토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그리고 전문가와 충분히 소통하고 협업해서 투자자 보호를 하고 시장 교란을 방지하기 위한 충분한 안전장치를 마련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자산 투자자와 이 사업자를 보호할 수 있는 법 제도를 조속히 정비하고 입법 공백을 최소화하겠다, 해소하겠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실제적으로 이제 법제화가 필요하고 이 제도화가 많이 필요한 지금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빠르게 해소를 한다면 국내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시장도 훨씬 더 활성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후보도 똑같이 경쟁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에 대해서 지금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를 그 정책으로 내놓고 있고, 그리고 디지털 산업진흥청 신설, 그리고 조건부 ICO 허용, 그리고 대체 불가 토큰 거래 활성화 등 이 신개념 디지털 자산 육성을 위한 네거티브 규제로의 전환 등 이 네 가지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공약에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가상자산 사업자들이나 이제 투자자들이 어, 많이 제안을 했던 부분들을 허용하는 쪽으로 지금 정책을 내세우고 있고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오천만 원까지 수익까지 비과세, 이게 이제 주식에서 해당되는 부분인데 우리도 똑같이 해달라라는 요청을 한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을 이제 정책으로 지금 내세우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산업진흥청이라는 것도 어, 디지털 자산만을 위한 이런 기관이 필요하다, 규제기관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암호화폐, 어, 디지털 자산 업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정책으로 <clears throat> 내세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그리고 ICO 역시 허용을 할 것이라고 이제 내세우고 있는데, 이 부분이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이제 조건부 허용이에요. 조건부 허용. 이게 뭐냐면 음, 아이씨오를 이제 일방적으로 허용을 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한 거 우리가 이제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거래소를 통한 아이이오만 허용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분별한 아이씨오는 지양하고 이 실명 계좌 확보를 통한 시중은행과 연계된 거래소 발행을 통한 위험성이 높은 프로젝트를 가려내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장점도 있는 반면에 단점도 있긴 합니다. 음, 아이씨오를 일방적으로 이제 거래소 쪽에만 아, 조금 더 치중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실제적으로 창의적인 뭐 프로젝트 아이씨오가 나왔는데 아, 거래소에서 허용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거는 이제 거래소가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선별하는 부분은 분명히 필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장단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걸 거래소가 이제 그 권한을 갖게 되면 엄청난 좀 힘을 거래소 측에서 가지게 되는 거라, 아, 이거를 허용하는 게 맞는가, 거래소만 아이디오만 허용하는 게 맞는가라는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근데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대선 후보 두 분 다 이, 다 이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 예, 경쟁적으로 이 부분을 이제 아이씨오를 허용하겠다라는 부분은 둘 다 똑같이, 두 후보 다 똑같이 공통적으로 지금 내세우는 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근데 이제 다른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은 <clears throat> 이 가상자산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이 부분은 윤석열 후보가 조금 더, 어, 과감하게 하고 있지만 이재명 후보도 뭐 비슷하게, 어, 내세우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이 부분은 뭐 지금 이백오십만 원까지 비과세 부분을 너무 작다라고 이제 언급을 했고, 이 부분은 조금 더 이제 키워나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그 금액을 정확하게 아직 내세우지는 않고 있고요. 어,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지금 내세우는 이 디지털 산업진흥청에 대한 신설, 이 부분은, 어, 윤석열 후보가 이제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재명 후보는 아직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정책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고요. 아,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좀 이제 다른 차별점이라고 하면 이 디지털 개발 투자권 코인으로 발행하겠다라는 부분이에요. 이게 좀 신선하긴 한데, 어, 실제적으로 이제 부동산 개발, 이 대규모의 부동산 개발을 할 때 이 투자 기회가 개인한테 돌아간 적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죠. 어, 대부분 이제 기업이나 아니면 정말 돈 많은 투자자들만이 가능했던 시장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아, 토큰화해서 코인으로, 가상자산으로 발행을 해서 실제 투자가 이루어지게 하면 어떻겠냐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발권, 부동산 투자 개발권을 쪼개서 이 코인으로 발행을 해서 투자 기회를 전 국민에게 제공을 하면 어떻겠냐라고 이제, 아, 질문을 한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허백영 빗썸 대표가 엄청난 핵심을 짚고 있다. 그리고 부동, 부동산 투자 문제는 수십 년간 그들만의 리그였다라고 하면서 이 압구정 투자에 사오십억 원이 실제로 필요한 상황이고, 이 증권화 토큰 등으로 부동산을 잘게 쪼개서 거래 가능하게 한다면 모든 국민이 적든 많든 가진 돈으로 양질의 자산에 투자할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해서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어, 다른 신선한, 어, 방법이라고 보여지고, 실제적으로 코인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이 어, 열릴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 <clears throat> 코인 토큰들을 활용해서 이 에스티오를 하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런 정책이 실행이 된다면 국민들에게 많은 투자 기회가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실제 코인 활용에서도 긍정적이라고 보여지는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이재명 후보든 윤석열 후보든 이렇게 이제 정책대로만 간다면 어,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마어마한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정책이 실제로 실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암호화폐 시장 자체에도 어, 큰 기회들이 많이 일어나길 바라고, 뭐 어떤 후보가 당선이 되든 좋은 기회가 뭐 실행이 된다면 좋은 기회가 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clears throat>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메타버스 사업 발전을 위해서 이 블리자드를 인수한다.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한다라는 소식인데요. 어, 지금 이 블리자드를 육백팔십칠억 달러, 약 한화로는 팔십일조 구천오백구십일억 원에 인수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자금이죠. 팔십일조입니다. 아, 모바일 기기나 지금 피씨, 게임기기, 클라우드 환경을 넘어서 이 게임 사업의 성장을 가속화시킬 목적으로 이번에 이 블리자드를 인수한다라고 하는데요. 결국엔 메타버스 사업을 엄청나게 확장시킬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요. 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콜 오브 듀티, 그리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오버워치 같은 인기 게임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다루고 있는 기업이죠. 동사의 월간 활성 유저 수는 사억 명, 이용자는 백구십 개국으로 퍼져나가고 있고, 그리고 e스포츠 사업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뭐 우리나라에서 워낙 유명한 이 스타크래프트의 그, 그 게임 뭐죠? 게임 산업이 발전되는데 굉장히 큰 공헌을 한 게임 중에 하나가 이제 스타크래프트죠. 그래서 이 회사를 인수한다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정말 작정을 하고 완전 메타버스에 올인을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이 인수 지금 이제 수속을 밟고 있는 상황이고, 어, 블리자드, 액티비전 블리자드 주주들로부터 이제 승인을 받는 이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회에서는 지금 이제 승인 합의한 상황이고, 이제 주주로부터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진짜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마어마한 힘을 갖게 되는 거고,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짜 앞으로 그런 좀 미래에 대한 투자 결정을 굉장히 잘한 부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어, 게임 산업, 이 컨텐츠 산업은 앞으로 어마어마한 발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추가적인 부가적인 가치들이 굉장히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이죠. 어, 뭐냐면 그겁니다. 그 결국에는 음, 앞으로 지금 여기에서 그 엔에프티로 발행한다거나, 그리고 앞으로 지금 피투이를 한다거나, 게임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어마무지합니다. 앞으로 여기에서는 투자 기회들이 굉장히 늘어날 것이고 부가가치 창출이 굉장히 커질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디아블로나 뭐 지금 가지고 있는 워크래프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나 워낙 인기 있는 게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엔에프티만 발행해도 어마어마한 자금들이 추가적으로 들어올 것이고, 어, 그리고 이걸 피투이화 시키면 여기서 토큰이나 이런 부분에 만약에 발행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도 어마어마한 그 가치 창출, 경제 창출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게임에서 나오는 이 수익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블리자드로부터 이 부분을 인수한다라는 건 음, 앞으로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뭐 투자자의 입장에서 보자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여기서 나오는 엔에프티 그리고 나오는 추가적인 코인들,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이제 보고 거기에 투자 기회를 초창기에 잡을 필요가 있겠죠. 이 투자를 한다면 굉장히 큰 수익들을 볼 수 있는 가능성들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다음은 에프티엑스, 이 거래소의 씨이오가 이천이십이 년 이 솔라나와 아발란체를 낙관적으로 전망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음, 에프티엑스 거래소 씨이오인 샘 뱅크먼 프라이드는 인터뷰에서 두 개의 이더리움 킬러 체인인 솔라나와 아발란체의 이천이십이 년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어, 솔라나에 대해서는 이 산업적 규모의 사용을 원할 경우 도달해야 하는 수준까지 확장하는 데 있어 실제로 그럴듯한 경로가 있는 유일한 체인 중에 하나다 라고 언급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발란체는 실제 체인이며 멋진 체인이다. 그래서 그들 팀은 상황을 잘 알고 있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라나는 워낙 이제 뭐 이 에프티엑스에서 이미 투자를 한 쪽이고, 그리고 이 아발란체도 에프티엑스 거래소에 그 작년 십이월쯤에 상장을 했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바라보는 게 이 두 가지 이 코인이라는 건데요. 어, 물론 여기에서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투자를 한 코인이기도 하고 솔라나가, 하지만 그래도 어, 이, 이 샘 뱅크먼 프리드가 언급하는 이런 코인들은 우리가 그래도 관심 있게 볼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암호화폐 업계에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기도 <laughs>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좀 보고 공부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애니모카 브랜드의 기업 가치가 삼 개월 만에 두 배 이상 증가한 오십오억 달러를 기록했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최근에 지금 애니모카 브랜드가 어, 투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어, 지금 투자 받은 금액이 삼억 육천만 달러라고 하고요. 어, 하나로 사천이백구십삼억 원 정도 해당되고, 어, 그럼으로써 지금 평가받는 가치가 오십오억 달러, 약 육조 오천오백팔십칠억 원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어, 이번 자금 조달 라운드는 삼 개월 이내에 애니모카의 가치가 두 배로 증가한 것을 의미하고, 어, 지금 여기에서 받은 건 이 리버티 시티 벤처스를 주도하에 지금 그 투자를 받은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투자에 참여한 부분을 보면 윙클보스 캐피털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소로스 캐피털 매니지먼트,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 그리고 어, 텐티 홀딩스 뭐 이런 곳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아무튼 애니모카 브랜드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기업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애니모카 브랜드는 최근에 뭐 투자한 기업들이 엑시 인피니티나 이 엔비에이 탑샷, 그리고 뭐 오픈시 이런 곳, 그리고 샌드박스의 지분도 다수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워낙 이쪽에 투자의 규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니모카 브랜드의 기업 가치가 계속 어, 날이 갈수록 상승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런 투자 가치는 어, 투자를 정말 잘합니다. 정말 잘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는 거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는 그러면 애니모카 브랜드를 살 수 없다면 관련된 애니모카 브랜드가 투자하는 코인들을 중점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 지금 솔라나의 엔에프티 플랫폼인 번트 파이낸스의 팔백만 달러의 자금 조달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애니모카 브랜드가 어디에 투자, 투자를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최근에 어제 제가 올려드렸죠. 카카오에서 나오는 이 클레이튼 기반의 어, 부동산 엔에프티 이 클레이 시티라는 걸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참조를 해보시면 거기에 이제 애니모카 브랜드가 투자를 한 것을 제가 언급을 해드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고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